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<laughs> 그거는 어? 저 일로 와봐. 예, 이거 어떡할 거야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그냥, 아이고 그냥 안주먹거리 그냥. 아이고 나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
강아지들은 이런 게 있고 고양이는 이런 게 없어.
<laughs> 없어.
숨어.
맛있겠다. 응, 강아지? 어머니? 어머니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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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늘 하루 종일 걸리네.
덥네요.
뽕 올라오는 건 여기서 해야 되지 않아?
아, 예!
예. 아직 아무 알코올이 들어가지 않아서 너무 흥이 안 났어. <laughs> 감사. 자, 지금 몇 시? 12시 반.
진정한 낮술이지요.
낮 12시 반. 홈파티도 6시 넘어서 못해요, 이제.
그렇죠.
네, 두 명이서 못 모이지요.
네.
짜증나요. 한 명씩 밖에 나갔다 와야 돼요.
<laughs> 짠 하는 동안 한 사람 밖에 있어?
너무 웃기겠다.
와.
우리에게 와인 3개가 있다는 점.
그렇죠.
아, 한 시간에 하나씩 비우면 되겠네.
그렇죠.
저 위에 병이 늘어나겠군.
형님은 몇 시에 퇴근하셔?
형님은 저녁 6시, 8시 뭐 넘어서.
헉, 진짜?
응.
오늘도 맛있는 거 먹겠네.
언제나.
자, 시작해봅시다.
오케이. 보여요?
예.
정지화면 아님. 짠! 진짜 짠!
짜잔.
그대의 눈동자에 건배를.
어, 맛있다.
음.
괜찮지?
오.
어, 괜찮은 것 같아.
오.
적당히 달달하고.
음. 먹어볼까?
오!
드세요.
맛있는데?
음.
음. 스카우트 데이 막 이런 건가?
옛날에 그렇고 케일리가 섭외한 데 가면 엄청 잘해주잖아. <laughs>
같이 갔었나? 킹랑 같이 간 적 있나?
그 연어 먹으러 갔을 때.
거기 우리 동네 옛날?
수유? 수유.
잘 먹어볼게.
예림아 진짜 맛있다.
양식 양식하니 맛 좋아.
음.
맛있어. 치즈도 만들었어 혹시?
음.
그런 거 안 하지 요새? <laughs> 어, 좋다. 아.
진짜 맛있어. 부드러워.
음.
요즘에 너무 이상한 일들 많지 않아, 세상에?
맞아. 흉흉하고.
뉴스 보면 흉흉해.
못 나가.
진짜 흉흉해.
자전거 해 요새도?
자전거?
좀 덥지?
어,
그럼 어떻게 출근해?
나 한 번 걸었고, <laughs> 한 번, 한 번.
응. 그렇게 원배 걸어?
나머지는 그냥 대중교통? 택시가 안 가.
음. 음.
나 리코타 피자 너무 좋아.
맛있다.
최근에 알게 된 맛이야.
쌍문역 공사하더라고? 무슨 공사인지는 모르겠는데 공사를 해가지고 엄청 하나도 근데 나 내가 지금 이게 맞게 나가는 건가?
응, 맞아. 거기
응. 음.
회기선 됐지, 회기.
응. 걔네 뭐 연결하는 그 선 뭐 하는 거야?
모르겠어. 근데 회기 거기, 나 최근에 회기 갔다 왔거든?
응.
베트남 음식점 열었다 그래서?
응.
본 적 있나 모르겠다, 그래서? 2층 건물인데, 코너, 혹시, 아, 그 핑크색으로 된 음료 파는 데 알아?
나 어딘지 알 것 같아.
그 바로 옆에 베트남 음식점 생겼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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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맞아. 하나 생겼다. 거기가 원래 무슨 청춘포차인가 있었는데 코로나 그냥 망한 것 같아.
응, 응. 그게 우리 학교에가 오픈한 거거든.
그렇구나.
그래서 가서 먹었는데 정말 찐 베트남
했지.
음.
바캉스 컨셉입니다.
붙인 거야? 아니면 한 거야?
보여주세요. 보여주세요.
어? 아, 했죠.
오, 오, 오.
했죠.
응?
여름 느낌 나게.
응.
바캉스 느낌 나게.
누구야 이거? 나야?
난 아니야.
왜 우리 포크가 몇 개야 그러면?
많아.
이거는 여기다가 놓은 거고.
아, 뜨는 용. 아, 나 깜짝 놀랐네.
저는요.
한 명 더 있는 줄 알고. 아, 아까 좀 무서운 거 나왔는데.
랑종이야? 웃겨. 금 무서워했어.
아니 아무리 봐도 포크가 다 있는 거야.
음.
아, 깜짝이야. 뜨는 용 있는 줄 모르고 나 계속 이걸 집어 먹었는데.
괜찮아, 괜찮아.
케이크 겁이 많아.
은근히 많아. 그리고 좀 호들갑이 늘었어 나이 들면서. 조금 놀래도 막 어!
음.
음.
음. 맛있다.
요즘 기타 못 쳐?
아니야 해. 우리는 원래 4명밖에 없었어. 그래서 4인 그거 된 거 문제 없었고 이제 2인이 저녁 시간이 생기는 바람에 합주를 당겼지.
음.
응.
오전에 6시 전에 하고 그냥 타.
응.
하고 온 거야, 그러면?
아니 아니 내일 3시에서 6시.
음.
짧게 빡 하고 끝내는구나.
응.
진짜 연습만 하네.
아 근데 그게 문제야. 원래는 이렇게 같이 하고 놀고 먹고 그게 사실은 더 메인인데 그걸 하기 위해 앞 시간을 보람차게 보내는 건데
그러니까 밥도 먹고. 음. 음.
음.
그걸 못 하니까 이제 2인 그거 돼서.
그러네. 그거의 즐거움이 사라졌네. 좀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즐거움이 조금 사라지네.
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벌써 이만큼이나 먹었다는. 아 대박.
음.
많이 먹었어.
맛있어요? 맛있어.
음.
근데 다음 주에 백신 맞잖아.
어, 그럼.
부러워.
응.
아 참 학원 종사자들 놔주는 건 좋은데 아 솔직히 땡 처리하는 거잖아.
응. 맞아.
그것도 있어.
야식 안 먹고 싶어?
무슨 백신이라고?
야, 이제 빨리 해야지. 내가 이렇게 했는데.
<laughs>
왜 얘기 딴 데로 돌리나.
아 웃겨.
<laughs> 내가, 그래.
화이자 맞는다고 화이자. 근데 생각 안 나서 화이팅이라고 할 뻔했다고.
화이자. 그래. 여기 우리 뭐 맞아?
아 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 어, 안 된다고 하는 게 있더라고.
갔다 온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1초 놔준대.
응.
1초.
어, 진짜 딱 하고.
음.
진짜 잉! 앰플 요만한 거가 한 6명인가가 나눠 쓰는 거래.
음.
그래서 잉! 잉!
아, 하나가 아니고?
하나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니야 우리한테.
아,
그래서 그거 요만한 거를 몇 명이서 나눠 쓰면 진짜 잉! 이렇게 넣을 거 아니야.
그치, 응.
느낌도 안 난대. 그냥 나중에 좀 팔이 얼얼하긴 한데
아, 그래서 얘기하는구나. 이게 진짜 놔두는지 안 놔두는지도 모르는 그게, 이게 작으니까 정말 소량 딱,
그렇게 느낌도 별로 안 난대. 그래서 안 보고 있잖아? 그럼 모른대.
아, 응, 응, 응.
무서워서 안 보는 사람도 있잖아.
꼭 봐봐.
나 못 본데, 근데.
우리 학원 선생님 중에 선생님 누군지 아나?
음.
근데 <laughs> 그분이 그러셨다는 거야.
뭐?
바늘이 찔리는 게 무서워가 안 보고 있었는데 이게 뭐 놓는지도 모르겠습니다.
응.
아, 놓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분 사투리 쓰는 거다. <laughs> 그분 사투리 쓰는구나.
<laughs> 놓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목소리를 한 번도 못 들어본 거야.
어, 못 들어봤어.
거의 수업하는 거 조금 옆에 이렇게 애들한테 얘기하는 것만 들었지 누구하고 대화를 잘 안 하시니까 놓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들어볼 일이 없어, 그분은. 그치. 얘기를 하시는구나.
<laughs> 교무실에서 빵 터졌었대.
음. 이거 너무, 너무 웃긴데?
바이킹이야? 맞춰봐.
이렇게 놓고 이왕이면.
아, 나 그거 보고 싶어. 아까 영상 찍은 거.
영상 있어?
아까 케일이가 찍어줬어.
아, 그 영상.
뻥!
아, 그냥 그거 위에 딱 빼고.
네, 절대 절대 손을 놓지 마!
그거 빼고. 그거 빼고.
절대 손을 놓지 마! 등장! 몇 시 지금? 2시? 2시?
1시 15분!
1시?
1시 15분!